어제 전북 부안에서 규모 사 점 팔의 지진이 발생하면서 국민적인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강원도도 지진의 안전지대는 아닌 상태입니다. 이현기 기자입니다.
상품이 흔들리더니 바닥으로 쏟아집니다. 기왓장이 떨어지기도 합니다. 지진이 난 전북 부안의 모습입니다. 강원도에서도 두 건의 흔들림이 감지됐습니다.
땅이 비틀거린다는 신고와 그리고 시민분께서 이제 쇼파에 앉았는데 건물이 두 번 정도 진동이 있어서 지진 같다라는.
강원도는 부안에서 이백 킬로미터 넘게 떨어져 있는데도 지진의 여파를 느낄 수 있었던 겁니다. 한국지진관측소 상황실입니다. 당시 지진 충격으로 생긴 땅의 흔들린 기록이 이렇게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. 강원도 안에서도 지진 발생이 늘고 있습니다. 크고 작은 지진 발생 횟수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일 년에 열다섯 번에서 열여섯 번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 년 들어 해마다 사십여 건씩 발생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해엔 백 건이 넘었습니다. 바닷가도 걱정입니다. 지난해 동해안에선 규모 사 점 오의 해상 지진이 났습니다. 올해 초엔 일본 지진의 여파로 동해안에 최고 팔십오 센티미터의 해일이 밀려들기도 했습니다.
부안 지진과 같이 중규모 지진이 향후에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강원도에서도 이천칠 년 일월 이십일에 규모 사 점 팔의 오대산 지진이
전문가들은 지진 오 개 대피소 위치나 지진이 났을 때의 행동 요령을 숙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.